근로기준법 이십삼 조에 있는데요. 사용자는 근로자를 해고하기 위해선 정당한 이유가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 정당한 이유가 없으면 해고할 수 없다는 뜻이 되겠죠. 법원은 이 정당한 이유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어요. 사회 통념상 근로관계를 지속할 수 없을 만큼 근로자에게 책임 있는 사유. 이게 바로 해고의 정당한 이유가 되겠습니다. 해고가 정당하려면 세 가지 요건을 반드시 갖춰야 됩니다. 징계 사유가 있어야 돼요. 다시 말해서 근로자한테 잘못한 일이 있어야 됩니다. 두 번째는 징계 절차를 거쳐야 됩니다. 징계 절차는 근로기준법 같은 법률에 정한 절차가 있고요. 취업규칙에 정한 절차가 있습니다. 이런 절차를 다 준수해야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근로자가 잘못했다고 무조건 다 해고를 할 수는 없겠죠. 작은 잘못과 큰 잘못은 구분해야 됩니다. 가벼운 징계, 견책이나 감봉, 정직 이런 것으로도 이 사람의 잘못을 다 벌할 수 없다. 징계 양정이 적정해야 됩니다. 다시 정리하자면 징계 사유가 있어야 되고요. 징계 절차를 준수해야 되고요. 징계 양정이 해고에 이르를 정도가 돼야 합니다. 이럴 때에만 해고가 정당한 해고로 인정될 수가 있습니다. 그럼 반대로 부당해고란 무엇일까요? 부당해고라는 것은 앞에서 말씀드린 세 가지 요건을 충족하지 못한 해고가 부당해고입니다. 하나라도 충족하지 못하면 부당해고가 됩니다. 즉, 징계 사유가 없거나 징계 절차를 위반하거나 징계 양정이 지나치게 무거운 경우에는 정당한 해고가 아니라 부당해고로 인정돼서 결국 무효로 판단되게 됩니다. 만약에 해고가 노동위원회나 법원에서 부당해고라고 판단이 된다면 원직에 복직하실 수 있고요. 또 해고 기간 중에 임금을 모두 받으실 수 있습니다. 징계 양정이 너무 크다, 이런 판단이 있었다면 사용자는 그 근로자를 다시 징계할 수 있습니다. 다만 해고는 할 수 없겠죠?